백스윙을 할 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많죠. 몸통의 회전, 뭐 팔의 동작, 손목의 동작, 체중 이동, 뭐 백스윙의 궤도, 각도, 위치, 정말 많은 것들이 중요한데 요즘 제가 반대쪽으로 이제 라운드를 좀 해보지 않습니까?
아.
네.
그러면서 많이 느껴봤어요. 아, 이 정말 아마추어 분들이 안 되는 부분이 뭘까를 좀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물론 뭔가 이 팔 동작 잘 되면 좋고요. 다른 동작들 전부 다 잘 되면 좋죠. 근데 제가 쳐본 결과 이 세 가지 부분이 좀 안 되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먼저 상체 회전, 몸통 동작이죠.
음. 아.
네, 이 싱크가 좀 안 맞아요.
예.
이제 제 마음을
네,
아.
조금 알아주시는군요.
<laughs>
너무 이해합니다. <laughs> 정말.
아.
네. 그리고 또 하나, 손목의 동작.
아.
코킹이 되는 타이밍이나 손목의 동작 자체가 뭐 일관성도 좀 떨어지고 타이밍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목표 겨냥입니다.
오.
음.
백스윙을 하는데 왜 목표 겨냥이라는 게 필요하죠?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 잠시 후에 제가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먼저 이 백스윙을 할 때 충분한 상체 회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안 되는 이유를 좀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이 공을 칩니다. 저희가 공을 치는데 공을 맞춰야 돼요. 공을 맞춰야 되는데 백스윙이라는 걸 하잖아요.
<laughs>
그 긴장감이 오는 상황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팔로 들어요.
음.
정말 이 팔로 드는 것이 너무 많아지고요. 그리고 이 공을 맞춰야 된다는 욕심 때문에 내가 배나 상체, 하체 동작들이 열어지거나 돌아가는 동작을 생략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 top을 갔을 때 상체 회전이 조금 부족해지고 다운스윙 때 공에 좀 가까워지면서 공간이 비좁아지고, 그리고 맞게 되면 약간의 out-in의 스윙이 되면서, out-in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왼팔 자체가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다
접히죠. 예.
어.
보니 chicken in 동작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엎어치는 샷이 나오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아니면 훅, 이런 스트레이트 빼곤 다 나온다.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백스윙 때 상체 회전이라는 부분이 조금 부족하게 되면 이런 식이 되겠죠. 네.
음.
네. 그러면 이 임팩을 할 때 지금 보시면 팔로우 스루의 이 팔 동작 자체가 앞서 배제이 프로가 얘기했던 접어지는 동작이라는 부분 자체가 완성이 될 수가 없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의 제일 중요한 이 상체 회전, 어떤 식으로 하면 좀 좋은지 제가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많은 분들이 팔의 동작, 손의 위치, 프로 선수들처럼 뭐 팔을 쭉 펴고 멀리 들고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깨 힘만 많이 들어가세요. 그죠?
음.
그러면서 백스윙을 가게 되면 여기서 몸을 더 돌아야 돼 하면 갈비 나갑니다.
아.
아.
<laughs>
정말요.
담 걸려요, 담.
여러분들 이 시청자분들 고개 끄덕이신 분들 몇 분 계실 건데 이 몸통을 그냥 막무가내로 돌리려고 하다 보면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저희는 몸통이 그냥 쉽게 쉽게 돌아가는 반동 훈련을 조금 해주면 쉬워집니다. 먼저 몸통을 많이 쓰려면 팔의 기능이나 손의 기능을 좀 없애주는 것부터 해볼 건데요. 제가 왼손은 그립을 쥐고 오른손은 샤프트를 끝쪽을 좀 잡아줍니다. 헤드 쪽을. 그리고 그냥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 저희가 공원에서 잡고 돌잖아요.
음.
허리 돌잖아요.
가볍게. 네.
네, 이렇게 돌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팔과 손과 내 몸의 싱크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음.
네, 맞을 수밖에 없는데 잘 보세요. 여기서 서서히 좁힙니다.
팔이 점점
오.
오.
네,
내려오고 있어요, 그립 쪽으로.
네.
네.
오른손을 조금씩 좁혀줍니다.
와.
오른손을 조금씩 좁혀주면 아, 이게 몸통을 돌리는 약간의 회전을 하는 방향이고 이 동작이 몸통을 돌리는 방법이구나가 약간 머릿속에 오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오.
오.
그래서 연습장에서 하나, 둘, 공을 보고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그러면 생각보다 이 상체 회전이라는 게 되게 많이 돌면서 공을 정면으로 쳐다보는 게 아닌 약간 왼쪽 눈으로만 쳐다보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 유연성이라는 것도 사실 아마추어 분들이 어릴 때부터 공을 안 치셨기 때문에 유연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공을 직접적으로 쳐다보시려고 하다 보니까 상체 회전이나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공을 정면으로 완벽하게 쳐다보는 것이 아닌 약간의 곁눈질 또한 생길 수가 있는구나 라는 것을 조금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반복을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그립을 잡았을 때도 얼추 이런 회전이 좀 필요하구나 라는 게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몸통의 회전을 이렇게 반동을 주다 보면 나도 모르게 팔이나 어깨 힘이 좀 빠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왜냐면 힘이 어깨 부분에 걸리거나 회전력이 부족한 건 제가 봤을 땐 이런 것 같아요. 순서가 손으로 먼저 스타트를 해서 몸통을 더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깨 쪽에 힘이 말려 올라간다는 거죠. 그런데 애초에 팔의 부담 자체를 아예 없애주고 리듬을 타면서 반동을 주면서 몸통의 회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면 생각보다 회전이라는 걸 좀 쉽게 쉽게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발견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공을 준비한데 제가 한번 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샤프트, 넥, 회전, 회전, 점차 줄여줍니다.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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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팅. 이런 식으로 그냥 회전으로만 공을 맞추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와.
이렇게 그냥 반동을 주고 바로 치는 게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여기서 또 하나의 반동, 반동 좀 줄여줍니다. 좀 줄여주고요. 줄여주고 그립을 잡았을 때 이 회전을 약간 기억을 해줘요.
음.
기억을 해주신 다음에 셋업을 하시고 나서 아, 회전, 공을 맞추자. 이런 식으로도 어느 정도 회전의 양이라는 걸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음. 음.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아, 내가 팔로만 들거나 손으로만 들었던 이 백스윙 자체가 어느 정도 몸과 팔의 싱크가 맞아 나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싱크를 어느 정도 만들어 놓으면 내가 팔로만 덤비던 샷, 그리고 팔의 기능이 조금 떨어졌던 것들도 싱크가 맞아가기 시작하면 추가적으로 팔 동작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음. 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몸통의 회전을 어느 정도 만들었어요. 그럼 손목의 동작이죠. 제가 이 왼손을 치는데 저는 코킹의 중요성을 사실 많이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 코킹이라는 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동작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손목을 안 쓰는 거예요. 백스윙을 할 때.
어.
지금 보시면 네, 제가 왼손으로 칠 때 네, 손목이라는 이 동작 자체를 제때 꺾어주거나 하지 않고 타이밍이 늦을 때가 있고요.
왼손으로 칠 때.
어.
그리고 칠 때 손목을 써야 되는 타이밍도 엇나가고 몸의 바깥쪽 아니 왼쪽 했다가 오른쪽 했다 하다 보니까 공의 난사가 오는 걸 <laughs> 발견한 거예요.
아. <laughs>
야, 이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어렵고 코킹은 언제 해야 되나요?
네.
라는 게 왜 그렇게 말씀하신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이제야.
사실 그 질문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laughs>
정말 많아요.
네.
예.
네.
아니 그럼 왼손으로 칠 때 뭐 뒷땅, top ball 이런 거 좀 많이 경험하셨나요?
너무 많이 해요.
<laughs>
조금의 경사도만 있어도 공 맞추기가 어렵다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예. 어.
그래서 이 코킹의 중요성이라는 거를 정말 저는 절실히 알게 되었고, 그러면 코킹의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을 제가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어떤 부분을 신경을 썼는지를 좀 체크를 많이 해봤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먼저 손목의 코킹의 어느 정도의 이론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코킹은 먼저 가슴 아래 부분에서 어느 정도 완성을 시키려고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코킹을 좀 했을 때 내 몸 앞쪽에 손목의 위치가 이렇게 있는 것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만약 손목 코킹을 하는데 몸의 우측 혹은 몸에 너무 벗어나는 위치 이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면은
음.
공을 정확하게 컨택을 하기가 어렵다는 걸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코킹을 그러면 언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이 샷을 할 때 일관성이라는 걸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기준을 하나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했냐면 저희 모든 샷을 할 때요, 내 몸이나 경사지는 좀 변할 수 있는데 단 하나는 바뀌지 않습니다. 뭐냐면 공의 위치.
오.
공의 위치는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코킹의 위치를 그립 끝을 공을 보는 걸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립 끝을 공을 본다라고 했을 때 이 위치에서 내 손의 높이는 뭐 예를 들면 배꼽, 가슴 아래쪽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의 위치는 내 가슴 앞쪽에 만들어주는 이런 코킹의 동작을 좀 해주신다면 좀 일관성 있는 손목의 동작을 만드실 수 있어요. 실제로 코킹이 되어야 헤드가 떨어지고 recocking이 되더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코킹을 하지 않고 그냥 들죠? 그러면 임팩 구간에 헤드가 안 뿌려집니다.
그냥 가요.
아.
아.
네, 그래서 정말 어려운 거를 제가 경험을 했고, 그래서 이 코킹의 위치라는 걸 좀 쉽게 쉽게 만드는 방법, 조금 그러면 억지로 꺾나요 하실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쉽게 쉽게 만드는 좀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른손을 앞쪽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왼손으로 보내주세요.
오.
왼손으로 보내주세요. 왼손으로 보내주면 얼추 지금 그립 끝이라는 이 방향 자체가 공 쪽으로 약간 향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이때 내 손의 위치는 약 한 30cm에서 40cm 정도를 좀 일자로 움직여 주시고, 그 다음에 손목을 살짝 올려주시면서 이렇게 헤드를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지금 보면 백스윙이라는 건, 코킹이라는 건 다운스윙 때 헤드가 땅에 떨어지고 공에 떨어지는 것을 위해, 떨어진다의 반대는 뭘까요? 올라가야 되잖아요. 효율적으로 헤드 자체가 위로 올라가는 동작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헤드가 올라가지 않고 내 손이 올라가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십니다.
아.
아.
맞죠? 네, 손이 올라가게 되면 약간 어깨가 힘이 들어갈 수 있고요.
같이 올라가죠.
회전이 좀 부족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헤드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올라가 줘야 어느 정도 내 팔이 몸에서부터 좀 자유로운 위치가 될 수 있고요. 그렇게 하면은 몸통의 회전이나 이런 부분이 좀 팔이 방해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제가 공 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른손, 그리고 헤드를 가볍게 튕겨주세요.
가볍게 튕겨주세요. 가볍게 튕겨주세요. 그러면 아, 이게 코킹의 방향이고 코킹의 위치구나. 그러면 벌써 내 몸 앞쪽에 클럽을 살짝 올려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앞서 배지 프로가 얘기했던 약간 업라이트한 느낌 아닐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실 건데, 클럽은 눕는 동작보다는 약간 업라이트한 동작이 나오는 걸 요즘은 트렌드가 되어 있고 훨씬 더 컨택하기가 깔끔하고 편해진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어.
실제로 모든 요즘 PGA 선수들이나 보시면 약간 업라이트한 스윙을 많이 고집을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게 바로 컨택을 다양하게 가져가기 위함이라는 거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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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레스.
아, good shot.
이러면 실제 제가 쳤던 샷보다 손목의 동작을 좀 더 선명하게 가져가는 샷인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헤드는 좀 더 쉽게 쉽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아.
음.
있다는 겁니다.
사실 백스윙 올라갈 때 생각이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회전도 해야 되고 코킹도 해야 되고.
맞아요.
근데 오늘 공태현 프로 레슨 들으니까 그냥 올인원 같아요.
네.
아.
음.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이거 거꾸로 잡고 빈스윙 했던 거 있잖아요. 우리 처음에
네.
음.
알려줬던 거. 이게 회전도 되는데 이 코킹할 때도 지금 연습 동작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비슷한 동작이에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동작만 해도 코킹, 손목이 꺾이는 양이라든지 회전이 같이 잡힐 수가 있으니까 굳이 많은 생각하지 않고 이 연습만 해도 다 바뀌어지는 뭔가 올인원 레슨 같아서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네. 음.
네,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회전과 코킹이 들어갔어요. 근데 문제가 여기서 하나 발생합니다. 회전을 많이 했습니다. 기존에 치던 샷보다 아, 프로님 저 이제 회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백스윙 때 회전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손목의 움직임도 확실하게 가져갔어요. 근데 이러다 보니까 너무 우양우예요.
아.
어.
생각보다 이 공이라는 걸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직접 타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우양우의 움직임이 좀 많게 되면 등지고 치는 느낌이 좀 강하게 가져올 수 있는데, 이 감각이 내가 와닿지 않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거라는 거예요.
음.
아.
이게 너무 공감을 많이 하실 건데, 백스윙을 그렇게 해서 몸통 회전 정말 많이 했어요. 팔 동작 뭐 잘 뻗었고 만들었어요.
네.
근데 공이 너무 멀어요.
맞아요.
아. 약간 투수로 치면은 과거에 우리 구대성 위원 공 던지듯이 약간 이렇게 숨어서 던지는 느낌까지 간 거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가잖아요.
어.
예.
그죠? 근데 실제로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모든 선수들이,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충분한 뭐 골반의 회전, 상체의 회전, 팔의 위치 이런 포지션이 만들어지는데, 그러면 이 부분을 좀 익숙하게 내 몸에 좀 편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
음.
그래서 세 번째 목표 겨냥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어.
어.
이 부분이 왜 필요하냐면, 저희가 우양우의 동작이 필요성이라는 걸 좀 느껴야 돼요.
음.
우양우의 동작이. 만약에 백스윙 때 몸통 회전을 많이 했고요. 팔 위치를 정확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까지 회전을 해야 되나? 나 이거 너무 불편한데.
어.
나 이렇게 돌면 너무 회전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공 맞추기 너무 어려워요. 공까지 오는 길이 너무 멀고 험해서 헤드만 보내기가 사실 겁이 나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시다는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내가 이유라는 걸 찾아야 돼요.
음.
내가 왜 등을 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공이 아래에 있으니까 내가 공을 치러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공은 백스윙을 했을 때는 왼쪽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왼쪽 아래에 있는 공을 직접적으로 내가 타격을 하기 때문에 등져야 되는 이유를 못 알게 되시는데, 사실 이 공이라는 건 헤드가 맞아야 돼요.
그렇죠.
그럼요.
헤드가 맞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왼쪽으로 치잖아요.
네.
왼쪽으로 치는데, 그리고 이 회전 운동이고요. 그리고 끝에 원심력을 이용한 움직임 때문에 왼쪽으로 공을 보내려면 내 몸 앞쪽에서 힘이 끝나는 느낌을 가져주셔야 돼요.
음.
근데 보통 어떻게 하나요? 왼쪽으로 보내야 되니까 왼쪽으로 타겟팅을 하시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헤드의 원심력 자체는 안쪽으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럼 나는 약간 우측으로 겨냥을 해야 되나요? 그러면 또 뭔가 오조준 같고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 alignment stick 하나씩 이제 요즘 들고 다니잖아요. 이 부분으로 이제 목표 겨냥이라는 걸 하나 만드실 수 있는데, 아마 처음 보는 연습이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 백스윙이라는 걸 만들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공을 치거나 보내기 위한 준비 동작입니다. 준비 동작. 백스윙은 준비 동작이지 그냥 동작의 일부는 아니에요. 그냥 아, 내가 이렇게 해야 이렇게 공이 간다의 개념이 아닌 목표라는 방향을 보내기 위한 준비 동작이에요. 그러면 많은 스포츠들 보면, 예를 들면 야구도 보면 와인드업해서 몸이 닫아져 있고 하체가 가서 상체가 닫아져 있고 그 다음에 방향을 치고요. 그 다음에 탁구도 보면 몸이 낮아졌다가 타겟 보내주시고요. 테니스도 보면 뭔가 몸이 닫아져 있는 상태에서 타겟으로 보내주고요. 근데 골프만 타겟으로 보내주는 움직임이 없이 갖다 바로 칩니다.
음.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러세요. 그런데 그 부분을 그러면 제가 뭐 안쪽으로 돌아서 팔을 내려서 뭐 수직 낙하를 해서 막 많은 이론들로 그런 자연스러운 동작을 억지로 만들어내는데, 그러면 너무 어려워요.
골프가 너무 어려워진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alignment 스틱을 들고요. 이 스틱을 한번 당겨 볼게요.
음.
네.
이렇게 당기면 내 몸 안에 내가 지금 어떤 느낌이 들면 이 끝에 있는 alignment 스틱이 튕겨 나오겠네 라는 탄성이 좀 느껴져요.
어. 네.
네.
그러면 그냥 제자리에서 당겼다가 떼면 alignment 스틱은 왼쪽 뒤로 가려고 하는 성질이 하나 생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당겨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번 가져가 봐요. 그리고 그냥 내가 이 공 치듯이 돌면 이 스틱은 안쪽으로 향하려는 힘이 생깁니다. 자, 뭔가 느껴지시나요?
어.
왔습니다. 지금 뭔가 힘이 느껴지고 어느 타이밍에 가야 된다라는 그 느낌이 확 왔어요.
네. 네.
이건 동물적인 감각을 기르는 연습이에요.
어.
자, 먼저 alignment 스틱을 내가 어드레스 했다라는 느낌으로 그대로 수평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 앞쪽 끝을 조금 당겨줘요. 이때 왼손이 같이 당겨지는 게 아니고 오른손만 살짝 당겨줍니다. 이 탄성 느끼죠? 그 다음에 백스윙을 가져가요. 그리고 이 스틱의 방향이 내 타겟이나 타겟이 약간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끔 살짝 튕겨주려고 해보실게요.
오.
오.
그러면 내 몸이 어떻게 반응을 하죠?
앞으로 나가지 않고 지금 뭔가 뒤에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반응이에요.
음.
오.
이건 반응으로 만들어야 되지, 백스윙 top을 가서 뭐 몸을 누워라, 팔을 돌려라, 수직 낙하해라, 뭘 밀어라 등등등 수많은 이론들이 있는데 이걸 억지로 동작화 시키면은 사람은 바보가 돼요.
어.
아.
바보가 돼요. 이걸 다 해서 다시 공을 어떻게 맞춰? 그러면 이거는 스포츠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면 무용이에요. 이건 무용이에요.
그냥 동작이에요, 그러면.
<laughs> 네.
맞아요. 이거는 그냥 로봇이죠.
오, 예.
근데 우리가 이런 본능적인 반응을 뭐 많은 선수들이 여기서 바로 치지 않고 약간 뒤쪽으로 이동이 되는 동작, 뭐 다운이 되는 동작, shallow이 되는 동작, 약간 숨기는 동작, 많은 동작들이 있죠. 그 동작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거야. 아, 먼저 당겨줍니다. 백스윙 top에 가요. 스틱을 바깥쪽으로 보내자.
어.
한영관 아나운서 하고 싶죠?
아.
잠깐 나와 보실래요?
야, 잠깐 나가겠습니다. 예, 이건 나가야 돼요.
이 부분을 한번 실제로 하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자,
이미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laughs>
자,
<laughs>
똑같이 밑에를 보고.
먼저 어드레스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어드레스.
아, 그냥 일반 어드레스.
네, 일반 어드레스를 했어요.
네.
그 위치에서 오른손 떼시고 왼손으로 그냥 수평.
아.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 한 중간 정도 잡아주시고요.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만 살짝 당겨보세요. 네. 그런 다음에 백스윙 top을 크게 가려고 한번 해보실게요. 그런 다음에 이 스틱의 끝이 가운데 타겟 혹은 약간 우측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실게요. 오케이.
오.
지금 보세요. 이 동작이 무슨 스윙이죠?
In to out.
인아웃이요.
맞아요.
인에서 아웃으로 절로 보내는.
네.
약간 인아웃 스윙이죠.
자연스럽게 그렇게 어려운 인아웃이
아.
네네.
오.
그냥 바로 나오네요.
우리 형구 아나운서의 스윙이 지금과 다르거든요.
<laughs>
와.
실례가 안 된다면 한 번만 더 해봐도 될까요? 아니,
해보세요,
와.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해보세요. 자, 당겼습니다.
예. 예.
오른손으로만 당겼어요. 백스윙 top을 가요.
저도 혹시 지금 막 분할로 양옆으로 나가고 있나요? 알겠습니다.
네.
예.
와.
<laughs> 아, 이런 게 좀 처음이라.
자, 백스윙 top을 갔어요. 그러면 그 끝의 방향을 느껴요.
와.
이야.
약간 이해되셨어요?
<gasps> 프로 같아요.
저는 지금 잠깐 연습장 좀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야.
네.
예.
<laughs> 네네.
와, 마법이에요, 마법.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야, 단번에
확실히 알았습니다.
와. 네.
네.
그래서 지금 반응이요.
바뀌었네요.
한영구 아나운서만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실시간 반응도 정말 좋거든요.
네네.
오늘 연습 방법 너무 신기하다고 꼭
와.
아, 그럴 수 있어요.
하고 싶다고.
네.
오.
저도 사실 이 연습 방법 처음 봤는데
네.
오.
이거는 프로 선수들도 하면 너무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연습 방법들이 나올 수 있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17년, 18년을 공을 치면서 저는 레슨을 못 받아봤어요.
오.
어. 어?
그래서 좀 약간 독학으로 만들다 보니까 제일 문제인 게 뭐냐면 좋은 스윙을 만드는 게 잘 안 됐고요.
아.
그리고 클럽을 다루는 게 너무 어려웠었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내가 이 클럽을 잘 다루고 공이 잘 보내지는 원리를 먼저 몸에 좀 빠르게 익히는 걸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연습들을 해봤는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치고자 하는 샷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네. 음.
아.
인아웃이 저는 골프의 가장 중요한 궤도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인아웃이 던져줘야 스윙을 크게 그리고 원심력을 최대한 극대화를 만들 수 있잖아요.
너무 중요하네요.
그리고 드로우성의 공을 좀 쳐줘야 공을 멀리 멀리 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 인아웃을 뭔가 동작을 억지로 만들어서 그리고 돌리고 꺾고 만들다 보니까 오히려 생각할 게 너무 많아지고 골프가 너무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네. 음. 어.
그런데 이런 반응의 훈련, 동물적인 감각을 만드는 훈련으로 내 몸을 좀 기억시키고 그다음에 샷을 아, 내가 이런 느낌의 몸 동작을 좀 해줘야 되는구나, 이것을 좀 느끼게 되면 나도 모르게 그냥 궤도라는 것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아, 이 클럽이 약간 우측으로 보내지는 그런 느낌이구나. 그럼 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살짝 숨겨지는 걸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와.
아, good shot.
쉬운 인아웃의 스윙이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죠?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까 그 뜨거운 반응뿐만 아니라 질문도 많이 남겨주시고 계신데, 여름 썸머님께서 백스윙을 빨리 하는 게 좋은지 천천히 하는 게 좋은지 어쨌든 이 타이밍에 대한 질문을 주셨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 리듬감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이건 정말 개인의 차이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 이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힘의 차이 있고요.
몸의 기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몸집이 너무 크세요.
네.
그리고 상하체 분리가 전혀 안 되시고 유연성이 좀 떨어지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러면 백스윙의 크기가 좀 작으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이런 분을 보고 너무 느리게 드세요.
안 맞죠.
안 맞죠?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장 느리게 할 수 있는 타이밍과 가장 빨리 할 수 있는 타이밍을 골고루 쳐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 나 생각보다 느리게 쳐도 공이 좀 많네? 혹은 빨리 쳐도 공이 생각보다 제일 괜찮게 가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트랜지션의 동작에서 뭐 예를 들면 인아웃이든 아웃 인이든 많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은 내 몸 안에 좀 숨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느리게도 쳤다가 좀 빠르게도 쳤다가 그런 부분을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면서 찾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엔 그러다 보니까 좀 잘 맞을 때 타이밍을 좀 늦춰요.
네.
좀 늦추니까 이런 동작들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잘 맞을 때 저는 약간 이런 타이밍으로도 공을 칩니다. 네.
오, 느려지는 게 보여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약간 쉬었다가 내려오는 그런 느낌까지 있네요.
탑에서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면 오히려 이 트랜지션이나 이런 게 가속이 좀 많이 나와서 거리가 좀 멀리 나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지극히 개인의 스피드입니다.
네.
그렇죠.
개인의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정말 느리게 쳤다, 아니면 바로 쳤다, 빨리 쳤다, 짧게 쳤다를 많이 해보시면서 개인의 스피드 타이밍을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공태현 프로에게 백스윙을 잘하기 위한 세 가지 체크 포인트 배워봤는데요. 오늘 레슨 핵심 포인트 간략하게 정리해드릴게요.